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이렇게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혜도 누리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아, 오늘은 제사장의 아, 그 위임식에 관한 말씀인데요. 아, 위임식을 이제 하기 전에 이제 준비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아, 위임식을 위, 위해서는 제물이 필요했는데요. 일 절에 보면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준비하라 하셨습니다. 어린 수소는 아, 이제 우리가 제사의 규례들을 보면 어린 수소는 속죄 제물입니다. 그러니까 속죄를 먼저 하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숫양 중에 하나는 번제의 제물이고요. 두 번째는 또 화목 제물입니다. 그러니 이 제물을 보면 먼저 속죄를 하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온전히 드리는 번제의 제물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함께 모든 사람들이 화합하는 화목의 제물을 드리도록 그렇게 제물을 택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이 절에 보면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 이게 이제 누룩이 들어가 있지 않는 것으로 만든 모든 이제 빵과 과자들을, 전병들을 이제 드리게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가 출애굽했을 때 이제 가지고 나오지 못했던 어, 그것을 기억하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이제 준비하면서 이제 이 이제 예식을 예식에 필요한 것들은 다 준비가 됐는데요. 또 옷도 제사장의 옷들도 다 준비가 됐는데 더 준비해야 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 절 회막문에서 그들의 몸을 물로 씻으라라는 것입니다. 어, 외적인 것 준비한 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이것은 뭐 위생적인 것을 넘어서서 어, 정결함을 뜻할 것입니다. 어, 제사장의 저 위임식뿐만 아니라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때도 늘 어, 옷을 입기 전에 이렇게 물로 씻고 그 옷을 입고 제사의 직분을 담당했습니다. 어, 사실 뭐 몸을 씻는다고 해서 뭐 얼마나 뭐 그렇게 깨끗해지겠냐마는 그것이 하나의 이제 정결하게 하는 절차이고 행위인 것이죠. 정결함 없이는 아무리 제물을 드리고 외적인 의복을 갖추고 나아간다고 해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예배 드릴 때 우리가 겉으로 드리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정결함, 우리 안의 정결함이 중요하다라는 것. 그 우리의 정결함은 이들이 물로 씻었지만 우리는 보혈로 씻는 것입니다. 아, 정말 예수님이 우리에게 흘려주신 그 보혈로 늘 죄사함을 받고 우리의 모든 더러워진 것들을 깨끗하게 어, 깨, 씻김 받고 난 다음에 어, 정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릴 때, 어, 그럴 때 어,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실 것이고 또 우리의 삶도 그런 예배로 받아주실 것입니다. 아, 우리도 하루하루 살아갈 때 정결함으로 거룩하게 살아야 할 텐데 보혈의 은혜로, 보혈의 능력으로 그렇게 정결하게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론에게 대제사장의 옷을 입으라고 합니다. 먼저 속옷을 입고 겉옷을 입고 에봇을 입고 또 그 위에 흉패를 달고 이제 띠를 띠게 하고 머리에는 관을 씌웠고 그 관에는 패까지 붙여져 있는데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가 붙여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있었는데요. 칠 절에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라 라고 합니다. 기름 부음의 의식이죠. 우리 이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이스라엘에서는 왕, 선지자, 제사장, 이 세 직분만이 기름을 붓는 그런 직분인데요. 이제 이 제사장으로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결국은 메시아죠. 메시아. 메시아를 이제 대표하고 또 상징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사실 우리도 왕 같은 제사장이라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왕과 또 제사장이 다 기름 부음 받은 직분이니 우리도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 우리는 뭐 실제적인 기름을 부은 건 아니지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어, 사람들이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서도 왕처럼, 왕 같은 그런 역할, 정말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어, 하나님께로 이끌고 하나님 백성으로 정말 이끌어갈 수 있는 그 역할뿐만 아니라 제사장의 역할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어, 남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속죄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전하는 그 역할인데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기름 부음 받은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그 역할을 감당하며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도 그 역할을 감당하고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또 그들의 죄를 또 대속하고 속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선포하는 그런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에게도 정말 그 씻김에 물로 씻음처럼 보혈로 씻김 받은 성결함을 늘 기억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늘 나갈 수 있다라는 것, 우리가 그 은혜가 아니고는 나갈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보혈을, 예수님의 그 보혈을 또 감사하며 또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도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는 것, 성령으로 기름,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수요일입니다. 선교사님들 위하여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선교사님들이 그런 역할로, 이 대제사, 대제사장 같은 역할로 다 파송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역할 잘 감당함으로 그 땅 가운데 죄사함과 또 보혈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또 은혜가 넘치는 그런 사명 잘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위임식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또 영적인 은혜가 있을 줄 압니다. 우리도 하나님 깨끗하게 씻고 의복을 갖추고 위임식과 제사를 드려, 드렸던 제사장들처럼 우리도 늘 보혈로 깨끗함에, 깨끗함을 얻고 죄 씻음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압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보혈, 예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기름 부음 받은 그런 위임식을 하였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음, 받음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제사장의 역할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선교사님들도 그 땅 가운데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그 땅이 용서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 땅에 임할 수 있도록 또 용서와 속죄와 또 은혜를 또 선포하는 그런 사명 잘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